배움에 아끼지 말자. 배움이라는 게 곧 경험에서 또 비롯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성공이든 실패든 그런 경험들이 쌓이는 거잖아요.
음. 네.
특히나 인턴분들은 배울 때잖아요.
네.
돈이든 시간이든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쓴다는 개념보다 투자해서 배움에 아끼지 말자.
인스타그램 계정을 요즘에야 뭐 인턴 때부터 많이 하시지만 디자이너 되고 포트폴리오 형식으로 많이 시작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지금 막 성장 과정들도 되게 많이 담으시고 혹은 꿀팁들이랑 이런 게 많은데 이걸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음, 다들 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
음.
인턴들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만들어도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고 어떤 걸 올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연습했는 거 올려봤자 나중에는 디자이너 달면은 초디인 티 나면 안 되니까 글을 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희 메인 선생님이 인스타를 정말 열심히 하세요.
네. 어. 네. 아. 네. 네. 어.
<laughs> 인스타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저한테 맨날 말하면서 너 때 해야 된다, 지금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어요.
아. 네. 음. 네.
근데 처음에는 내 그런 미용 일상이라도 한번 올려볼까 라는 생각으로 사진들로만 올렸었거든요.
네. 음.
근데 그러다가 제가 질문이 되게 많은 학생이거든요. <laughs> 제가 정말 질문이 많은 학생이라서 용원장님이 화낼 정도로 <laughs> 질문이 많다 보니까 남들이 하는 것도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오. 네. 네. 네.
다른 인턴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고 내가 하는 걸 다른 사람들도 궁금해하지 않을까?
네.
라는 <laughs> 생각에 내가 교육받고 내가 궁금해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조금 보기 좋게 편집해서 릴스로 올려보면 어떨까?
아. 네.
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릴스를 조금씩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음.
근데 생각보다 반응들이 괜찮았고 올리다 보니까 뭐 하나씩은 터져요.
네.
인스타그램 운영하는 게 재밌어지더라고요.
아, 요즘에는 어떤 콘텐츠를 좀 구상하고 계신가요?
제가 콘텐츠 구상에 대해서는 정말 다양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초반에는 질문이 많다 보니까 교육 관련으로 해서 정보 공유 목적으로 좀 콘텐츠를 제작을 했다면 올리다 보니까 너무 그런 팔로워의 바운더리가 <laughs> 너무 미용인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비미용인들의 팔로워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잠재 고객을 생각하시는 건가요?
응. 맞아요.
어.
<laughs> 인스타라는 게 미용인들만 팔로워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
당연히 비미용인들의 주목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끌어야 되지?
네. 음.
라는 생각에 그러려면 정말 뭔가 그 사람들이 나를 궁금해한다거나 내가 정말 예쁘고 뭔가 잘난 게 있거나 좀 웃기거나 웃긴 영상이거나 <laughs> 이래야 되잖아요.
네. 음. <laughs>
저희 원장님들이랑 노는 게 전 되게 재밌었어요.
아.
미용일 하면서 사람들을 잘 만나서 <laughs> 원장님들이 되게 재밌다 보니까 원장님이랑 찍어볼까?
유명하시죠. 네. 음.
라는 생각에 릴스 한번 찍어볼까 했는데 원장님이랑 찍은 영상이 하나씩 터지더라고요.
어.
비미용인들에게도 조금의 관심을 얻게 되고 사실 디자이너가 됐을 때는 인스타그램이라는 에스엔에스가 홍보용이고 마케팅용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올리게 되는 피드들이 거의 머리 사진이라거나 고객님들이 봤을 때 좋은 영상들 이런 영상들 위주로 피드를 꾸미게 되는데 인턴 때만은 인턴의 감성으로 낼 수 있는 피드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음.
인턴 때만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때만의.
음.
그렇다 보니까 개인적인 일상이랑 뭐 원장님들이랑 미용 일상, 교육 일상 다양하게 도전해보는 게 인턴 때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인턴 때 이런 마인드는 꼭 가지셨으면 좋겠다.
배움에 아끼지 말자. <laughs> 이거를 어릴 때부터 아빠가 항상, 항상 그냥 배움에 아끼는 거 아니다라는 말씀을 자주 해주셨는데 그거의 영향인지 저도 자연스럽게 뭔가 배우는 거에 아끼지 않게 되더라고요.
어. 네. 음. 네.
시간이든 돈이든 배움이라는 게 곧 경험에서 또 비롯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오늘 이렇게 드라이를 해봤는데 이 드라이가 안 예쁘네?
음.
다음에는 이렇게 해봐야지 뭐 이런 거나 오늘 이렇게 레시피를 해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컬러가 예쁘네?
음.
그러면 이것도 다음에 써먹어봐야지. 뭐 성공이든 실패든 그런 경험들이 쌓이는 거잖아요.
음. 네.
특히나 인턴분들은 배울 때잖아요.
네.
돈이든 시간이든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쓴다는 개념보다 투자해서 배움에 아끼지 말자.
샵 내에서 혹은 미용 선배님들한테 받았던 조언 중에 인상 깊었던 거 혹시 있으실까요?
저희 대표 원장님이 예전에 연차가 쌓이면서 익숙해지니까 긴장을 조금 놓고 일을 할 때가 있으셨는데 이제 그럴 때면 항상 백 퍼센트 만족하는 경우가 나오지를 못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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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심을 잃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음.
<laughs> 저희 원장님은 기억을 못 하실 것 같긴 한데 저는 그 말이 지금까지도 인상이 깊게 남는 게 요즘 제가 좀 그런 것 같거든요.
네. 아.
<laughs> 인턴들끼리도 시작하는 인턴이 새치 염색을 더 잘 바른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 정도로 저희도 이제 지금 하는 일들이 익숙해지니까 조금 긴장을 놓게 될 때도 있잖아요.
음. <gasps> 어. 네. 음. 네.
이제 그럴 때 저도 한번 실수를 한 적이 있어서 제 경험과 원장님의 말이 오버랩되면서 초심을 잃으면 안 되겠구나.
음. 아.
긴장하면서 항상 일해야 되겠구나.
음. 저 되게 놀랐던 게 이레님께서 그 팁 받으신 걸 다 모아가지고 저금을 만드시고 그걸로 이제 미용의 교육 같은 거에 투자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한 이백만 원 모았을 텐데, 음.
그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창 이제 초반에 대표 원장님 팁을 다 같이 막 나눠 가지던 그때 시기였는데 원장님 팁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어.
인턴 때는 저는 배움에 아끼면 안 된다고 제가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네.
가장 먼저 생각했던 게 돈을 모아야겠다 였어요.
아.
준비를 하면서도 뭐 고데기도 사야 되고 가발도 사야 되고 재료들이 정말 많이 들거든요.
네. 음. 네.
가위도 사야 되고. 근데 그때 돼서 없으면 서럽잖아요.
어.
<laughs> 돈이 없어서 못 뜯고 막 아끼지 말고 투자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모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해서 안 쓰는 통장을 하나 써서 팁 통장을 만들어서 미용 통장으로 만들어야겠다.
음. 음. 네. 와.
이 여기에 들어간 돈들은 무조건 내 미용에만 써야겠다 라는 통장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 네.
팁을 계속 넣다 보니까 넣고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넣어요.
네.
없는 돈이다가 생각하고 넣으면 넣다 보니 이백만 원이 <laughs> 금방 쌓이더라고요.
아. 음.
네.
지금은 그거를 활용하고 계신가요?
아, 네. 꽁돈 쓰는 느낌이에요.
와.
<laughs> 크게 부담이 안 돼요.
음.
그만큼 모아놓으면 내가 필요한 교육을 들을 때도 꽁으로 모은, 모은 돈을 쓰는 느낌이고 나만의 미용 통장을 만들어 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이게 팁이 안 들어오면 그냥 내가 버는 돈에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월마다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나중에 그때 가서 가위 살려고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쓰려고 하면 너무 너무 크거든요.
네. 출혈이 너무 크니까. 맞아요.
그래서 인턴 때부터 차근차근 모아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 돼요.
아.
<laughs> 이거는 <laughs> 어, 이거는 무조건 나의 발전과 나의 미용 인생에만 쓸 돈이다.
음, 이거는 그냥 <laughs> 사라질 돈이다, 애초에. 음.
인턴 때는 장기 목표가 준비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인턴 때 내가 어떤 사람이 될지에 대한, 그리고 이 인턴 기간 동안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꿈노트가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laughs> 꿈노트라고 내가 만들고 싶은 나의 샵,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 힘들 때면 이제 읽어보는 성경 구절 이런 거를 스크랩해가지고 그 노트에다가 다 붙여놓거든요.
음. 네.
언제든 꺼내볼 수 있게 그 장기 목표를 설정을 하면 내 방향성이 더 확실해지거든요.
아. 음.
내가 어떤 거에 에너지를 쏟고 일을 해야 될지, 어떤 거에 더 집중을 해야 될지에 대한 목표가 뚜렷해지니까 꿈꾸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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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꿈꾸는 게 정말 유일하게 돈이 안 드는 거잖아요.
아.
<laughs> 꿈을 꾸면 꿀수록 제 목표가 더 견고해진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그걸 인턴 때부터 준비를 해놓으면 진짜 힘이 돼요.
음.
그게 장기 목표고, 두 번째는 이제 그런 장기 목표를 세우면 단기 목표가 또 필요하단 말이죠.
그죠.
<laughs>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 단기 목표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습관을 들여주면 좋은 게 미용 일지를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내가 오늘 하루의 미용의 삶에 대해서 돌아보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laughs> 정말 길면은 오래 못 쓰거든요.
어.
그래서 그날 기억에 남는 것들만 쓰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오늘 이걸 잘했으면 잘했는 건 칭찬해주고 못했는 거는 반성한다고 쓰고, 한 줄이라도 좋아요.
네.
그게 이제 하루가 저는 지나서 보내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가 쌓여서 그게 경험이 되고 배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맞아요.
그렇게 내 일지를 쓰다 보면은 단기 목표가 꼭 생겨요. 만약에 드라이를 C컬을 배웠는데 끝이 찝혔어.
네. 네.
자꾸 찝히게 나와. C컬 드라이 연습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뭐 이렇게 해서 음, 음.
아, 무조건 내가 괜찮게 만든다, 이거. 잘 나오게.
어. 이때, 이때 몇 시간씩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그 주 목표가 나와요.
음. 네.
고객님이랑 소통이 그날 안 됐어, 별로.
네.
내가 말을 잘 못해. 어, 그럼 독서 삼십 분씩, 소통에 관련된 책 삼십 분씩, 무슨 요일 무슨 요일 읽어야겠다.
음. <laughs> 음.
이런 거를 주 목표를 써놓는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정말 쌓이는 거거든요.
그럼 지나면 내 문제점은 다 천천히 보완되어 있고?
진짜요. 진짜 재밌는 게 이게 육 개월 일할 때랑 일 년 일할 때랑 일 년 차 때 육 개월을 바라보는 게 헉, 내가 이거를 진짜 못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하게 됐네?
네. 아. 네.
가 되고, 일 년 육 개월 차에는 내가 이걸 왜 이때 못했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근데 그게 글로 나와 있으면 더 잘 보이거든요.
음. 어, 그 뭔가 뿌듯하지 않아요?
음, 뿌듯해요.
많이 잘 컸다, 너.
저는 <laughs> 저는 육 개월 차 때 써놓은 걸 봤는데 막 원장님이 드라이를 너무 못한다고 써, 못한다고 말했다 이런 걸 막 적어놨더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 네. 음.
지금은 막 또 못한다는 소리를 많이 듣진 않거든요.
아.
그래도 잘한다는 칭찬을 더 많이 받게 되니까 많이 성장했구나를 또 느낄 수 있고, 그게 나중에는 희망으로 가득 차요.
음.
뭔가 지금 있는 것들도 나중에 보면 아무것도 아닐 거야 라는 그런 희망?
음.
그런
그리고 너무 보람찰 것 같아요.
음.
과거의 내 기록이 되게 보물 같지 않아요?
어.
들춰보면 너무 소중하고.
정말 하나라도 깨닫는 게 있다면 그 하루는 진짜 보람찬 하루인 거예요.
음.
아무것도 못 얻을 때도 있고 혼자서 너무 실망해서 나한테 실망하고 너무 실수를 많이 한 하루도 있을 거고, 근데 그 하루들이 나중을 만들어주는 거죠.
맞아요. 음. 어, 그럼 마지막으로 나도 이런 미용인이 되고 싶다? 혹시 롤모델이 있으실까요?
정샘물 선생님 혹시 아세요?
어, 네.
<laughs> 메이크업 아티스트 하시는 분이신데 그분을 제가 되게 닮고 싶은 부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아, 네.
너무 많아서 뭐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샘물 선생님께서 담당하셨던 배우분이 있으신데 그분이 이제 다른 아티스트 분이랑 계약을 하면서 정샘물 선생님이 같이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정샘물 쌤이 이제 그거를 낙담하지 않고 그 배우분과 상대 배우들의 비교 분석을 했는 포트폴리오를 잡지에다가 막 해서 비교 분석해서 방송국에 찾아간 거예요.
네. 아, 네. 네. 아, 네.
다시 써달라는 느낌이었겠죠?
<gasps>
그래서 그 배우분한테 가서 이걸 보여준 거예요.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하겠다.
음, 근데 네, 그런 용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정샘물 선생님도 책에서는 그때 본인이 용기 내지 않았다면 지금의 정샘물은 없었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아, 네. 음,
근데 저는 정샘물 선생님이 또 대단했던 게 그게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잡으려고 용기를 냈던 거잖아요.
네. 맞아요.
간절했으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 그리고 그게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었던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런 기회를 보는 눈이 있고 준비된 사람이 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롤모델로 삼고 싶었어요.
정샘물 선생님도 그런 시절이 있으셨군요.
네, 정말 밑바닥부터 시작하셨던 분이라 그냥 안 좋은 환경들을 다 극복하셨어요.
아, 음. 아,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엄청 멋진, 더 멋진 미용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